태화전을 필두로 그 뒤편에는요, 그보다 규모가 작은 건물들이 일직선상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는 명청시대가 엄격한 계급사회였음을 보여줍니다. 태화전 뒤편에 자리한 중화전은 경축 행사가 있거나 외조에 나온 황제가 잠시 쉬어가던 곳이었습니다. 중화전 뒤로는요, 자금성 외조의 마지막 건물인 보화전이 버티고 있습니다. 보화전은 황제가 정월 보름 같은 명절에 성대한 연회를 베푼 장소였는데요. 청나라의 황금기였던 건륭제 때에는 과거의 최종 시험이 치러지기도 했습니다. 보화전 뒤편에는요, 길이 십오 점 육 미터, 폭 삼 점 일 미터로 자금성의 어로 중 가장 거대한 대리석 조각이 온전히 남아 있습니다. 구름 속을 노니는 아홉 마리의 용이 아름답게 조각되어 있는데요. 영원한 태평성세를 꿈꾸던 황제들의 열망이 살아서 꿈틀대는 것만 같습니다.